자, 오늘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 설교를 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렇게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바울의 상태는 밤빌리아 버가라는 곳에서 풍토병을 얻어서 심신이 그야말로 말이 아닌 그런 연약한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밤빌리아 버가와 비시디아 안디옥 사이에 있는 어떤 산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타우루스 산맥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 엄청난 산을 넘어오느라 바울의 몰골은 그야말로 쓰러지기 일보 직전에 여러분 거지 행색, 다른 바가 없었습니다. 얼마든지 사도 바울이 이런 상태라고 한다면 몸을 추스르고 회복된 이후에 복음을 증거해도 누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조금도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 아픈 몸을 이끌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렇게 모이는 회당을 찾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유대교의 총본산 예루살렘에, 그것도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한 랍비가 이곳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와서 유대인의 회당을 방문했으니, 여러분 그 회당의 회당장은 당연히 바울에게 한 말씀 부탁을 드린 거예요. 설교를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그곳에 모인 유대인들 혹은 비시디아 안디옥에 살고 있는 여러 헬라 사람들에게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를 시작합니다. 오늘 그 바울의 설교 전문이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사도행전 13장 말씀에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사도 바울의 설교 전문이 사도행전 13장 16절부터 41절까지 말씀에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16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을 꼼꼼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유대인의 입장에서 이 바울의 설교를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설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모릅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언젠가 한번 이 사도 바울의 이 사도행전 13장 말씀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의 이 설교를 꼼꼼히 한번 좀 강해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간략하게 이 말씀을 요약해 보면은 먼저는 무엇이냐면 너희들 유대인들이 금과 옥조로 여기는 구약 성경이 끊임없이 약속하고 예언한 구원자가 이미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구원자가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신성 모독의 누명을 씌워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그 상태로 있지 아니하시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마다 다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설교의 요약본이에요. 우리에게는 여러분 너무나 평범한 설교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당시에 유대인의 회당에 모여 있었던 유대인들에게는 여러분 이 말씀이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예언한 구원자가 아직 이 세상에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메시아가 이미 오셨고 심지어 그 메시아를 우리 동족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고 한다니, 뿐만 아니라 죽은 자가 죽은 상태로 그대로 있지 아니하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니, 여러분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그야말로 놀라 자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의 이 설교를 들은 유대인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충격적인 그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의 반응이 오늘 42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그러니까 모든 예배가 다 끝나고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그 예배 시간에서 이제 나갈 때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청했습니다. 부탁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부탁을 했습니까? 다음 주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똑같이 좀 전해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욕하지 아니하고 거부하지 아니하고 쫓아내려 하지 아니하고 다음 주에도 오히려 이 말씀을 또 듣고 싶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어서 다음 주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또 들려달라고 바울에게 부탁한 것입니다. 심지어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 다음 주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서 모임이 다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예배가 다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바울을 놔주지 아니하고 자신들이 궁금한 사항들을 바울에게 질문도 하고 또 바울의 답을 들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심도 깊게 들었던 것입니다. 우리 43절 말씀, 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바나바를 따르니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듣도 보도 못한 외지인이 전한 뜻밖의 설교에 현지인 유대인들이 감동과 은혜를 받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것도 바울과 바나바는 지금 심신이 굉장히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바울은 여러분 병에 걸렸고 바나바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이가 많아서 이 엄청난 산을 넘어오느라 굉장히 지쳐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의 행색은 어때요? 거짓골이에요. 누가 보더라도 오히려 돌봄이 필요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증거되니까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판단과 사람의 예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상하는 것 이상의 역사가, 우리가 판단하는 것 이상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 있는 능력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외모가 어떻든 그의 형편이 어떻든 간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게 되면 우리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그 사람을 통해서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내 판단과 내 예상이 절대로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비시디아 안디옥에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은 바울과 바나바를 그곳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들의 행색은 비록 지쳐 있었지만, 그들의 여러분 심신은 비록 남루하고 비루한 거짓골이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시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다윗, 어렸을 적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린 다윗을 주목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한 가정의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그 가정의 허드렛 일이나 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집에 중요한 손님이 있을 때에는 오히려 없었으면 좋겠다 했던 사람이 바로 소년 다윗이었어요. 여러분, 저도 어렸을 적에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대신방이 이렇게 되면은 목사님하고 심방대원이 이렇게 오잖아요. 저 어렸을 적에. 그러면 꼭 어머니가 저한테 50원을 주면서 밖에 나가서 쭈쭈 사 먹으라 그랬어요. 있으면 예배 방해가 될 것 같아서 그랬었던 것 같아요. 예, 쭈쭈바 그때 50원이었습니다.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다윗의 아버지 이새도 다윗에게 너 밖에 나가서 양이나 치고 있으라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이 그가 하나님이 능멸하는 골리앗을 봤을 때 다윗 자신은 약하고 다윗 자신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소년 다윗이 분연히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작은 자 다윗을 들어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강하다 생각했던 그 골리앗을 부끄럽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안 된다 판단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리라 그 놀라운 역사를 증명해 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 된다 생각하면 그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되면 좋겠지만 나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도 여러분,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어떤 좋은 일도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런 말 있잖아요. 안 된다 생각하면 여러분, 안 되는 인생으로 끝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마가복음 9장 말씀에 보면은 아들이 귀신에 걸려서 거반 죽게 된 한 아비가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한다는 소리가 무엇이냐면 이 아들을 고쳐주시는데 나으면 좋고 안 나아도 별 수 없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아들의 병이 아무리 의술이 좋아도, 아무리 예수님의 앞에 있어도, 아무리 약이 좋아도, 아무리 치료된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아들은 절대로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 같이 시작, 할 수 있거드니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자녀가 만약에 중학교에 이렇게 올라가서 고등학교에 이렇게 올라가서 첫날 갔다 와서 엄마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학교 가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 난 틀렸어. 그냥 공부 포기하고 지금부터 알바하면서 돈이나 벌게. 여러분, 이러면 여러분 부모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래, 생각 잘했다. 너 같은 애는 뭘 하려고 하면 집만 돼. 아무것도 하지 말고 숨만 쉬다가 나가 죽어라. 이러겠어요? 이런 사람은 부모가 아니죠.
여러분, 어떤 게 부모입니까? 그런 이야기를 아이들이 하면 무슨 소리야? 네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존재인데 너는 하나님의 것이야. 하나님이 너를 통해 엄청난 계획을 세우셨어. 하나님이 쓰시면 하지 못할 일이 없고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어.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부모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그대로 여러분 나에게 한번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나이가 너무 많이 먹어서 쓰임을 받지 못합니까? 얼마 전에 19살에서 20살 넘어가는 아이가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나이가 너무 많이 먹었어요. 19살에서 20살 넘어가는데 목사님, 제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1에서 2로 바뀌었어요. 진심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나이를 너무 많이 먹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쓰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80대는 80대대로, 90대는 90대대로 하나님께서 그의 경험과 그의 지혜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픈 곳이 너무 많아요? 아픈 곳이 너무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픈 자를 들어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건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배움이 짧아요? 여러분, 아는 게 없으니까, 여러분 아는 게 없으면 믿음이 더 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 큰 믿음을 주신단 말이에요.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재주도 없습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리라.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부족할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더 선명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 가지고 나아가면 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계시는데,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데, 여러분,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떤 의식으로 살아갑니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한번 해보자, 이렇게 살아가는데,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 인생의 벽을 만나게 되면 낙심하고 낙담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일어나지도 않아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한번 해보자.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의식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확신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다 하나님의 승리를 나의 것으로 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바울의 설교를 듣고 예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하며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들었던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43절 맨 끄트머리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다시 한번 시작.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아멘. 여러분, 이 짧은 한마디에 복음의 진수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는 뜻은 무슨 뜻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하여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우리 가운데 있으니까 그 은혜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가 이미 임했기 때문에 절대로 은혜에서 벗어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떤 은혜가 임해 있다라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도대체 비시디아 안디옥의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말입니까? 앞선 바울의 설교에서 바울은 뭐라고 그랬느냐면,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지만 예수님은 며칠 만에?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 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시 썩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구원, 죽지 않는 생명, 그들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임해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주와 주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죄만 사해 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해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제 해야 할 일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느끼고 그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날마다 고백하면서 여러분, 그 은혜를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를 늘 생각하면 여러분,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사하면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삶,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거하는 데서부터 우리의 기쁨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의 삶에 힘듦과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나에게 은혜가 이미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삶의 어려움과 힘듦에만 집착하게 되면 여러분, 내 입술에 계속해서 불평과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에 집중하지 못하면, 그 은혜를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는 은혜를 받았으나 은혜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경우 있습니까? 요즘은 인터넷으로 쇼핑을 많이 하니까 인터넷 쇼핑몰 이렇게 보다가 아, 이거는 꼭 나에게 꼭 필요한 물건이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택배로 배송이 딱 됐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집에 똑같은 게 한 서너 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있어요, 없어요? 이미 그게 있는데 다른 데 가서 또 그것을 원하는 거예요. 이런 어리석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에 어떤 분이 교회에 이렇게 잠깐 들렸어요. 교회 이렇게 구경하다가 저를 이렇게 잠깐 만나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분 원래 서울 어딘가에 사시던 분인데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김포로 이사해 오셔서 한 5년 정도 사셨다고 합니다. 지금도 서울에 있는 어떤 교회 다니시는 분이고 직분은 그 교회 장로님이시라는 거예요. 은퇴 장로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장로님은 대화를 이렇게 나누는데 아직도 김포에 와서 사는 게 억울하신 분이에요. 대화를 나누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여기에 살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에 살고 있지만 나는 결국 다시 서울로 돌아갈 사람. 제가 김포에서 만난 대부분의 사람들은 목사님, 김포 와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김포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냥 사방으로 뿡뿡 뚫려 있고 조금만 눈을 이렇게 들어서 다른 데 이렇게 보면은 산도 있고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물도 있고 이렇게 좋은 사람도 있고, 그렇죠? <laughs> 네. 이곳에서 일상을 같이 나누는 믿음의 형제자매들도 있고 또 이제까지 느끼지 못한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데 그분은 이곳에서 이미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자기 생각에 갇혀서 자꾸만 다른 은혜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미 은혜가 나에게 임했고 그 은혜를 느끼며 그 은혜에 집중하고 그 은혜를 누리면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터인데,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 안에 갇혀서 스스로 절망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 힘겹게 서 있는 사도 바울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젊은 시절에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예수를 핍박하고 교회를 괴롭혔을 때부터 지금 사도 바울이 되어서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선포할 때까지 여러분, 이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찾고 구했기 때문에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러분, 예수님을 찾게 된 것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특별한 선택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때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친히 빛으로 이 청년 사울에게 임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가 여러 차례 죽을 고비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은혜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모든 것을 다 지켜주시고 이곳까지 사도 바울을 인도해 주신 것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어쩔 수 없어서 이곳 김포까지 오게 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에 오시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그 은혜로 우리가 여기에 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깨달은 사람만이 앞으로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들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보다 내일이 더 소망에 가득 찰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우리에게 주시마 약속하신 놀라운 복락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깨닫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너희를 너희의 가정에, 교회에, 일터에, 이 나라, 이 민족에 심으셨느니라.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를 맺힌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불신자나 이제 막 예수를 믿기 시작한 성도들이 목회자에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목사님, 꼭 회개를 해야만 구원을 얻습니까? 뭐 이런 질문 많이 해요. 회개를 해야만 구원을 얻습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제가 그런 질문을 들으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열심히 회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느끼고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맞아요. 회개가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회개는 여러분, 죄악의 길에 걷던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께로 유턴, 돌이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과정이에요. 그러나 회개는 누가 하는 거예요? 인간이 하는 거잖아요. 인간의 행위예요. 오직 회개해야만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회개라는 인간의 행위와 인간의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진짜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기도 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도 전에, 우리가 아직 죄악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하셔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임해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가 나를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할 때 여러분, 진짜 복음의 능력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만이 그 은혜 안에서 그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참된 회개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새해 들어서 우리가 서로에게 덕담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지난주 설 명절이었는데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뭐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들에게도 하고 부모에게도 하고 조카들에게도 하고 형제들에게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하고 엘리베이터 같이 탄 사람들에게도 하고 목사님에게도 하고. 여러분, 무슨 근거로 복 많이 받으라 하셨습니까? 무슨 근거로요? 무슨 근거로 올해 계획하는 일들이 다 잘 될 거라고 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복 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까? 모든 일들이 다 잘 될 것 같습니까? 그런 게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 때문에 그 은혜 안에 거하면, 어디 안에 거하면? 은혜 안에 거하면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의의 길로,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나는 이렇게 고달프게 살아가고 있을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아야 하나? 여러분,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하면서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나도 모르게 누구 탓을 하게 돼요. 왜 나만, 왜 나만? 이런 생각을 하면 누구누구 탓을 하게 됩니다. 결국 누구 탓을 못하게 되면 누구 탓을 합니까? 하나님 탓을 해요. 하나님, 내가 예배도 잘 드리고, 하나님, 내가 성경도 잘 읽고, 내가 기도를 이만큼 하고 그랬는데 왜 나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하나님 탓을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야 이 문제, 이 굴레에서 벗어날 것이라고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까지 지내온 것 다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그 은혜에서 우리가 벗어나고 싶다? 무슨 뜻이에요? 죄의 늪으로 다시 들어가고 싶다라는 거예요. 끝도 없는 사망과 죽음을 경험하고 싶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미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 안에 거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찾아보세요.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아직도 여전히 은혜의 요소가 있어요, 없어요? 얼마나 큰 은혜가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수도 없는 그런 은혜의 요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한두 가지, 세 가지 이런 어떤 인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문제들에게만 집중하게 되면 여러분, 수도 없는 그 은혜가 몇 가지 그 문제로 말미암아 전혀 힘을 쓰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내 삶의 모든 문제가 얽히고 설키고 다 꼬이고 복잡하다 할지라도 은혜의 요소가 딱 한 개만 있어도 그 은혜에만 집중하게 되면 그 은혜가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느끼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안에 차고 넘치는 그 은혜가 나와 제일 가까운 사람부터 그 사람들에게 차고 넘쳐서 흘러가 그들을 은혜로 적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날마다 은혜 안에 거하기를 날마다 기뻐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하시고 더 큰 은혜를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